여기 한 십이 미터 높이가 되는데, 아, 이천십칠 년도 받은 건데 그때도 조금 조금 더 가는데 높이가 너무 높아가지고 이 친구가 이거 포, 포기하자입니다. 여기부터 한 뭐 십 미터, 뭐 한 십이 미터는 될 것 같아. 역강이 나갖고 밑에 가서 해야 이제. 먼저 뿌리는 몇 마리씩 몇 마리 들어가지고 날씨가 뜨거우니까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. 저는 포기한답니다. 겨울에 해야겠다고 하는데, 아, 오리지널 토종인데 아까 거는 약간씩 섞여 있었지만 이거는 아, 아, 귀에 좀 쪄서 팔에 한 방 물리고 정수리 하나 물리는데 귀 옆에 한 물려가지고 지금 엄청 고생하고 있어요. 시킨 배우, 배우가 했더라고. 아, 저거 못한답니다. 포기, 포기한답니다. 너무 높아갖고. 할 수 없지 뭐. 오케이.